네, 축제는 사람들이 많이 모인다는 게 문제인데요. 많이 모이는 장소에서 이제 또 질병이 확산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도내 공공박물관, 미술관, 도서관, 체육시설, 노인복지관, 경로당까지 전면 휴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휴관한 장소에서도 또 많은 문제가 생길 것 같은데요. 어떤 상황인가요?
휴관, 실제 이제 노인, 노인당, 경로당 같은 경우에 문을 닫았어요. 이분들 어디 갈 곳이 없잖아요. 그럼 지금 어디 모여 계실까요?
집에 계시죠, 집에.
집에 혼자 계실까요? 삼, 삼, 오 다 모이세요. 그런데 마스크를 쓰시냐?
음.
안 쓰세요. 그리고 뭘 하시냐? 맛있는 걸 만들어 드세요. 그랬을 경우에 폐관만이 저는 답일까 이런 생각을 실제로 해봤거든요. 저희가 의료 인력이 시골 농어촌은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잖아요. 그럼 파급 효과가 너무 커질 것 같아서 저는 우려가 되는 것이 마을 방송 이용합니다. 모이면 마스크 쓰세요. 손소독 잘하세요. 나누어주기도 해요. 근데 실제로 이게 실효성이 있는지 이런 부분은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어, 그렇죠. 직접 뭐 모두 다 확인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닐 거고. 그러니까 저는 다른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학교나 어린이집, 유치원들이 개학이 이제 늦춰지면서 사실 아이들에 대한 뭐 돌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시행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르신들도 좀 비슷하게 하면 좀 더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본인들도 한 곳에 모여서 이렇게 뭔가를 하실 수도 있고, 그 안에서 어찌 보면 관리도 받을 수 있고, 뭐 만약에 뭐 고열이나 누군가가 발생을 했다라고 하면 긴급하게 그 사-, 자리에서 빨리 분리를 시키고 자가격리를 시키든 뭐 병원을 보내든 뭐 검사를 받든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빨리빨리 이루어질 것 같은데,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진짜 본인들끼리 그냥 알아서 삼, 삼, 오 이렇게 모시-, 모이시다 보면 결국은 이 삼, 삼, 오가 오, 십, 십이 될 거고, 오, 십, 십이 될 거고, 노인정에 모이셨던 그분들이 다 모이실 거란 말이에요. 그럼 노인정을 폐쇄한 이유가 도대체 왜?
없어지는 거죠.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관리를 할 수 있는, 진짜 말 그대로 아이들 돌봄하듯이 어르신들도 좀 돌봄을 할 수 있는 이런 것들도 좀 나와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너무 믿으시는 거죠.
네.
어.
음, 도내 열다섯 개 가축시장도 상황이 안정될 때까지 휴장한다고 하는데요. 어떤가요?
뭐 일단은 뭐 아시겠지만 가축시장 자체가 예전부터 뭐 우리가 꼭 이 코로나십구가 아니더라도 뭐 돼지열병이나 <laughs> 뭐 그동안 많은 병들이 있었잖아요.
음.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 안에서 가축도 몰리지만 사람도 몰리거든요. 그 안에서 어떤 병균이 어떤 것들이 오갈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이게 만약에 열렸다라고 하면 가장 큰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을 좀 봤을 때 코로나랑 이게 만약에 만났을 때 어떤 변이를 일으킬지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다라고 하면 사전에 미리 예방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저는.
일단 뭐 전면 휴정은 했지만 중간거래를 통해서 사고팔고는 가능하게끔 하겠다는 대책을 내놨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아. 음, 그 부분 다행이네요.
네.
어, 그러면 현재 전라남도에서 이런 피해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정책들을 펼치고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예, 전남도에서는 지금 어, 소상공인 대상으로 해서 경영 자금을 어, 상환 유예, 그러니까 최소한 육 개월에서 만기 연장 같은 경우는 일 년까지 이게 연장을 해주는 그런 제도를 하고 있고요. 나머지 크고 작은 어, 지원 사업들을 하고 있죠. 하지만 이게 정말 어, 소상공인이나 어, 이렇게 사업을 경영하고 계신 분들에게 얼마나 예, 이게 효과가 있을지 그건 아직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한시적으로 그걸 하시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예, 예. 경영 안전자금의 상환 유예, 그 만기를 연장해주고, 음, 최소한 육 개월 아니면 예, 일 년 이렇게 그런 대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 언제까지? 육 개월.
예.
전 착한 임대료 그 부분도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 한 가게에서 십 퍼센트 오십만 원의 월세를 받는다면 오만 원 정도가 깎이는 거거든요. 십 퍼센트 정도면.
그렇죠.
음.
그러면 이분들한테는 어느 정도의 그 유익이 있을까? 아, 그게, 아, 낮춰줘서 고맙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될까라는 생각도 좀 해봤거든요.
생색내기.
어, 그렇게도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목포시에서도 그걸 홍보를 했어요. 근데 보니까 십 퍼센트를 했더라고요.
네, 십 퍼센트.
네, 맞아요.
오십만 원이면 십 퍼센트 오만 원이잖아요.
아.
절반은 해줘야죠, 절반은.
<laughs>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그분들도 고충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어쨌건 그분들도 나름 이 수익으로 살아가실 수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본인들의 이게 어떻게 보면 수익원이 될 수도 있는데 이거를 무턱대고 착한 임대료를 무조건 이 사람들도 따라야 돼. 근데 안 따를 수는 없으니 나는 한 십 퍼센트만 할게. 근데 밖에서 이걸 또 지켜보자니 어라? 야, 꼴랑 십 퍼센트야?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야, 예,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렇게도, 네.
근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무조건 임대료를 낮춰줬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뭐 이런 걸 해야 된다 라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 비용을 차라리 지자체에서 어느 정도 좀 지원을 좀 해준다라고 하면 이, 이 임대업을 하시는 분들도 이 퍼센테이지를 좀 더 더 크게 가지고 해주실 수 있지 않을까요?
어, 그래서 정부에서 지금 세금 감면 해주는 걸로
근데 지자체에서 재정이 열악한 전남 지역 지자체에서 이걸 해준다면 각 시군의 예산이 다 거덜납니다.
세금이 근데 뭐 해봐야. <laughs>
살림 망해요.
지자체에서 나오셨습니까?
<laughs>
<laughs> 살림을 거덜난다는 표현을.
그것까지 해주면은 굉장히 논란이 되죠. 또 관행이 되고 관례가 되면 나중에 문제가 되거든요. 지자체에서 쉽게 해주는 것은 법리적으로도 그것은 아, 아주 부합하지 않죠.
네, 그렇다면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한 방법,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대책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희가 대책을 논할 수 있나요?
<laughs> 어, 네.
<laughs> 정부, 지자체도 못하는 일인데 다만 이 시민들의 인식은 좀 바뀌었으면 싶은 생각이 들어요. 조금 지금 상황에서 물론 전염병이 창궐하고는 있지만 저희가 도와줄 수 있는 범위는 잘 먹고 어, 다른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게 우리 농산물 좀 사주고 이런 것들은 필요하지 않을까.
음.
아, 평소에 먹은 대로 먹고 살면은 소비가 위축되는 게 좀 완화되지 않을까 그런, 어, 그런 생각을 해요. 존경하는 오천만 동포 여러분, 하루 세끼 꼬박꼬박 먹읍시다. 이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밥으로. <laughs>